프랑스의 작은 시골 마을인 루르드는 성모의 발현으로 가톨릭 세계 삼 대 성지로 꼽히는 곳으로 매년 수백만 명의 세계 각국 신자와 순례자들이 방문하는 성지입니다. 천팔백오십팔 년 성모가 발현하여 샘에 가서 물을 마시고 몸을 씻으라고 하셨다는 마사비엘 동굴에 아직도 메마르지 않고 솟아나는 샘물이 바로 루르드의 샘물입니다. 이 루르드 샘물로 난치병이 나은 기적 같은 사례가 칠천여 건이 넘어가면서 루르드 대성당의 의료검증국이 나서서 사례에 대한 검증을 하였습니다. 중증을 겪는 환자들이 치료와 약으로 효과를 못 본 상태에서 루르드 샘물이 효과를 나타낸 사례들을 검증한 것입니다. 샘물의 성분 분석 결과 게르마늄의 함량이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산소와 결합된 게르마늄은 생명의 원소라 불립니다. 게르마늄은 천팔백팔십육 년 독일의 화학자 클레멘스 빙클러에 의해 최초로 발견되었습니다. 게르마늄은 원자번호 삼십이 번의 원소로 구조에 따라 산소 서너 개와 결합하고 있기 때문에 체내 산소 공급, 촉진작용 및 면역 증진작용 등을 통하여 다양한 메커니즘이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 사례들이 공식적으로 검증된 이후 수많은 과학자가 이 샘물의 성분에 관심을 갖기 시작하였고, 프랑스 생물학자 알렉시스 카렐 박사가 이십 년간의 연구 끝에 이 샘물에 게르마늄 성분이 많아 다양한 효과를 보인다는 것을 알아냈습니다. 그 후 여러 과학자가 게르마늄의 메커니즘에 많은 관심을 갖기 시작하였고 활발한 연구활동이 이루어졌습니다. 이러한 연유로 게르마늄은 신비의 원소, 생명의 원소라고 불리기 시작하였습니다. 이후 게르마늄에 대한 연구는 항암, 면역, 항종양, 항바이러스, 항산화 작용 등 다양한 범주로 확대되었고, 현재 수천 편의 게르마늄의 효능 관련 논문이 구글 학술지 검색에 등록되어 있습니다. 맨 처음 독일에서 발견되어 게르마늄이라고 불리는 이 원소는 건강기능식품에도 쓰이지만 더 많이 쓰이는 분야가 반도체 산업, 군수산업, 우주항공산업 등 첨단 산업에 쓰이는 고가의 원료입니다. 게르마늄은 전 세계에서 일 년에 백이십 톤밖에 생산이 안 되는 희토류에 속하는 희귀원소입니다. 자연 상태에서 광물 형태로 존재하지만 순도가 높은 게르마늄을 얻으려면 광물에서 이 희귀원소를 추출해내야 하기 때문에 공정이 매우 복잡합니다. 게르마늄 원료를 생산하는 국가는 전 세계적으로 몇 개 국가밖에 되지 않으며 높은 순도의 게르마늄을 추출해내는 기술을 가진 회사는 세계에서 손을 꼽습니다.
그래서 순도가 높은 게르마늄은 매우 비싼 가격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게르마늄은 크게 무기게르마늄과 유기게르마늄 두 종류로 나뉘고, 유기게르마늄은 식물함유 게르마늄, 화학합성 게르마늄, 그리고 생합성 바이오 게르마늄으로 크게 세 종류로 분류됩니다. 무기 게르마늄은 돌이나 흙에 아주 적은 양이 들어있는 광물 상태의 게르마늄으로 무기 게르마늄을 직접 갈아 드시면 인체에 매우 해롭습니다. 철분 섭취를 위해 못이나 철사를 갈아먹는 것과 같은 매우 위험한 행동이며 철사를 계속 갈아먹었다가는 신장 독성으로 죽을 수 있습니다. 유기 게르마늄 중 식물함유 게르마늄은 인삼, 산삼, 영지버섯, 명일엽 등의 약용식물에 극미량의 게르마늄이 들어있습니다. 하지만 함량이 극히 미미하여 원하는 효과를 얻기가 어렵고 게르마늄만 추출하기엔 기술적으로 상용화가 어렵습니다. 화학합성 게르마늄으로는 일본의 지이 일삼이, 아사히 게르마늄, 독일의 세넘게르만 등이 있습니다. 화학합성 게르마늄은 잔류 중금속 성분으로 인한 안전성의 문제 때문에 미국 에프디에이는 천구백팔십팔 년부터 현재까지 미국 내 수입을 금지하고 있습니다. 한국식약처 또한 미국 에프디에이와 마찬가지로 게르마늄 제품의 국내 수입 및 유통을 엄격히 금지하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하는 생합성 바이오 게르마늄은 미생물의 생합성 특허 공법으로 개발되었기 때문에 생체 친화력이 뛰어나고 오랜 검증으로 안전성을 믿을 수 있습니다. 또한 약용식물에 미미하게 들어있는 게르마늄 함량에 비해 바이오 게르마늄은 많은 양의 게르마늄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한국, 미국, 일본 등의 국가에서 다양한 검증을 받아 안전하고 게르마늄 제품 중 유일하게 미국 에프디에이의 엔디아이 등재를 받았습니다. 바이오 기술로 미생물을 생합성하여 만든 유기 게르마늄인 바이오 게르마늄으로 나이 들면서 약해지는 면역체계를 강화하여 여러분의 건강을 오래도록 지키시기 바랍니다.